여자가 여자다우니까 좋잖아요. 그죠? 자기 이제 살림살이에 최선을 다하려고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가정이나 자기에 대한 평판에 대해서 관리를 하려고 들죠. 그게 여자가 음일 때 좋은 점이거든요. 여자가 양이 되면은 자기 가정이나 자기 자신의 평판을 신경을 안 써요. 그냥 내가 이제 밖에서 겪었던 거, 그 다음에 일어났던 거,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우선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혈기가 왕성할 때는, 여자 양간은 혈기가 왕성할 때는 사실 뒤를 안 봐요. 뭐 뒤야 내가 알아서 잘 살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가버리거든. 그게 제가 맨날 말하는 여자가 일간이 양간이 되면 더 남자답다. 이게 그런 문제인 거예요. 남자보다 더 남자 같아진다. 근데 이제 세월이 흐르면 점차 이제 그 혈기가 빠지거든요. 혈기가 빠지면은 다 알아요. 아, 내가 그런 것들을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살아왔구나. 내가 남에게 보이는 모습, 내가 남한테 어떻게 보이느냐, 어떻게 생각이 되느냐, 이런 것들 내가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살아왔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혈기가 빠지면 보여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성들 같은 경우는 양간이 된다고 쳐도 나이가 지나면은, 나이가 먹다 보면 이제 혈기가 빠지죠. 혈기가 빠지면은 그냥 저냥 뭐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런 게 있죠. 내 문제에 더 신경을 많이 쓰지. 가정이나 가족 문제에 어떻게 피해가 오거나 어떻게 영향이 오겠다, 이 문제는 조금 생각을 덜해요. 그러니까 내가 겪고 당한 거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하는 거죠. 그런 것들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여자가 양간일 경우에 뭐 나쁜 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어차피 뭐 태어날 때 어떻게 태어났는지는 모르는 거니까. 근데 여자분들은 일단 어릴 때부터 일간이 양간이면 혈기가 왕성해요. 여성분들의 일간이 양간이면 어릴 때부터 혈기가 왕성해요. 뭐 많이 돌아다닌다, 독특한 행동을 한다, 이런 혈기가 아니고요. 자기 자신에 대한 혈기가 왕성해요. 자존감. 자존감, 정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취급이, 그러니까 취급에 대한 뭐 생각, 이런 게 이런 것이죠. 생각 등이지, 등. 그러니까 여성들이 이제 양간이 돼 있는데 대부분 이제 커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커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후회가 아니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내가 우리 오빠나 이제 남동생보다 훨씬 잘났는데 나를 밀어주지, 이런 소리를 많이 하세요. 나이가 지나면. 그때 나를 좀 더 믿어주고 그때 나한테 좀 더 투자해주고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뭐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나이가 드시면 하시거든요. 사실 맞는 소리긴 해요. 맞는 소리긴 합니다. 여자 양간인 분들이 보면은 그 어릴 때부터 제대로 된 투자라든가 부모의 뭐 사랑 뭐 이런 것들을 제대로 받고 크면 확실히 이제 집안을 위해서 살죠. 집을 위해서 살아요. 자기 자신 개인을 위해서 살지는 못하고, 그것도 보면은 이제 남자보다 더 남자 같다는 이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어떤 갈래로 뻗어가던 간에 이게 여자분이 양간으로 태어나게 되면 어떤 갈래의 결과든 자기가 생각하는 결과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예전부터 사주상에서는 이제 음양은 구분이 돼 있다, 남자 여자도 구분이 돼 있다, 이런 소리를 많이 했고, 왜냐하면 여성분들이 양간으로 태어나면 내가 너무 지원을 받고 사랑을 받고 나면은 집안을 위해서 살아버리고, 그 다음에 내가 그러지 못한 상황이 되면은 나를 위해서만 살아버려요. 주변을 잘 돌아볼 줄 모르고 나를 위해서 살아버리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물론 남자 같은 경우도 음간이 일간으로 태어나면은 갈래로 뻗어나가도 보면은 그렇게 좀 대범하다거나 그 다음에 가정을 지키려는 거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가 볼 때는요, 여러 가지 임상을 하거나 이렇게 볼 때는 여자분들이 일간이 양간일 때, 그 다음에 남자분들이 일간이 음간일 때 자기 자신에 대한 비난을 듣는다던가 아니면 자기 자신을 무시하는 걸 더 못 참아요. 둘이. 그러니까 두 가지 상황이 더 못 참더라고요. 그게 아무래도 이제 머리에 혈기가 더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문제는 아니고. 그러면은 일간이 여자의 경우 일간이 음간이고 남자의 경우 일간이 양간일 때 이 사람들은 참아요. 그런 상황이 와도 참습니다. 그러니까 참고 보자. 그 다음에 내가 못 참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성이 일간이 양간일 때, 그 다음에 남성이 일간이 음간일 때, 나를 무시하거나 비난하거나 모욕할 때, 그 상황을 참기 힘들어해요. 뭐 물론 이런 거 듣고 당연히 참아야 되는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상황에 맞지 않게 그러니까 상황을 떠나서 참기 힘들어 하는 거죠. 그 상황을 떠나서. 그리고 이제 여성이 일간이 음간일 때, 남성이 일간이 이제 양간일 때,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뭐 여기랑 같죠. 나를 모욕하는 이럴 때 지금 당장 해결하기보다 시간을 두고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지금 당장 해결을 원하는 거죠. 그러니 사주를 풀 때 뭐 잘잘못으로 자꾸 풀려고 하지 마시고, 장점 단점으로 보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말하는 건 여기서 어떤 걸 말하냐 하면은 지금 당장 해결을 하세요. 제가 말하는 솔루션은 그런 일이 생길 때 그때 바로 해결을 하세요. 하는 것이 맞다는 거예요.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솔루션은 바로 해결하려고 들지 말고 시간을 두세요. 그게 맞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해하셨죠? 이게 나쁜 게 아니고 요대로 해야 된다는 거야. 아셨죠? 나쁜 게 아니고 그대로 하는 것이 맞다는 거야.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태어난 거니까. 아셨죠? 이해가 됐어요? 여기 이해가 안 된 부분 있으면 물으세요. 갑자기 뜬금없이 이제 저 배윤정 씨 하다가 이런 말을 하긴 하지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